안녕하십니까. 시사의 맛집 시사갑TV입니다. 임영웅이 뜨면 신기한 일들이 벌어지죠. 이 마법 같은 일들이 이제 일어납니다. 임영웅 매직은 연예 스포츠는 물론이고 산업계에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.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쭉 함께 보시겠습니다. 먼저 이 트롯 열풍의 선두에 임영웅이 자리하고 있는 가운데 이 트롯 열풍으로 인해서 50대에서 60대의 팬덤 활동이 많아지면서 중장년층이 K-팝 시장에 이 큰 손으로 부상하고 있는데요. 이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분석한 2012년에서 2022년, 그러니까 10년간의 이 모바일 음악 컨텐츠 이용 시간의 변화를 보니까 지난해 2022년 50에서 59세의 월 평균 이 모바일 기기 음원 서비스 이용 시간이 19억 8천만 분 이렇게 나타났습니다. 이 수치는 19세에서 29세에 55억 9천만 분, 또 30에서 39세 43억 5천만 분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은 수치인데요. 저기 대체적으로 50대가 20대나 30대의 그 모바일 음악 컨텐츠 이용 시간에서 세 번째로 많은 것이죠. 특이한 것은 이 50대의 모바일 음악 컨텐츠 이용 시간이 40대보다 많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특히 아이돌 그룹의 주요 수요층으로 여겨지는 이제 13세, 18세죠. 이 13세에서 18세의 10억 5천만 분과 비교를 할 때 50대, 즉 50세에서 59세 음원 서비스 이용 시간이 약 2배 지금 달하고 있습니다. 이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은 13세에서 18세까지는 이 2017년까지 20대에 의해서 음원의 핵심 이용자층으로 자리 잡았지만 2017년 이후부터 뚜렷한 그 이용시간 감소세를 보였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지난해에는, 그러니까 2022년에는 50대가 13세에서 18세 이용시간을 넘어섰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장년층의 음원 이용시간이 크게 늘어난 것은 2020년 트로트 오디션 열풍 이후에 이 장년층 팬들이 대거 이 K-팝 소비자로 이동했기 때문으로 분석이 됩니다. 말하자면 이 트롯 열풍이 K-팝 소비의 이 어떤 불을 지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임영웅이랄지 또 이찬원, 영탁, 김호중, 이 송가인 등 오디션 출신 가수들이 이 트롯은 물론이고 이 발라드나 또 팝, 클래식 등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하면서 이 막강 구매력을 가진 장년층 팬들이 지갑을 연 것으로 보입니다. 물론 임영웅이 선두에서 큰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
이 장년층 팬들의 K-팝 구매력은 실제 지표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. 이 팬덤의 화력을 측정하는 지표 중 하나인 이 한터 차트 기준 첫 주 이 판매량에서 임영웅 110만 장, 김호중 68만 장, 이찬원 57만 장, 영탁 52만 장 이렇게 이 수십에서 수백만 장의 앨범 판매고를 기록하면서 이 K-팝 아이돌 못지않은 인기를 트롯 출신들이 누리고 있습니다. 특히나 임영웅의 기록이 놀라운데요. 지난 9일 오후 3시 기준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인 멜론의 톱 100 차트에 임영웅은 신곡 이 모래알갱이 7위, 이걸 비롯해서 사랑은 늘 도망가 이 노래가 10위, 또 우리들의 블루스가 14위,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 16위, 이렇게 무려 15곡을 이 100위 랭킹 안에 진입을 시켰습니다. 임영웅이 선두에 선 장년층 팬들은 공연시장에서도 티켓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S24가 자체 집계한 연도별 콘서트의 티켓 구매자 연령 데이터 기준이 50대 이상 구매자 비율을 보니까 2019년 5.5%에서 작년 9.7%로 가파르게 증가를 했습니다. 또 임영웅 파워는 스포츠에 의해서 산업계로도 확대되고 있는데요. 이제 기업 인지도 상승이랄지 또 상품의 브랜드 이미지 개선 효과에 임영웅 효과가 톡톡히 나타나고 있다는 얘기죠. 기업으로서는 이 제품 판매량이 증대하는 효과를 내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? 또 이 스포츠에서 임영웅이 시축에 나서면서 이 K리그 역대 유료 관중 기록이 깨진 걸 봤죠. 그래서 축구계가 놀라기도 했는데 바로 스포츠에서도 엄청난 임영웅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. 자, 산업계로 가볼까요? 이 청호 나이스에서 임영웅 이 커피 머신으로 불린 그 에스프레 카페는 이 판매량이 전년 대비 3배 늘었다고 하고요. 그러니 홍보 효과도 또 놀라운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. 청호나이스 그 공식 유튜브 채널에 이 업로드된 임영웅 광고 이 컨텐츠의 누적 조회수가 무려 5천만 회를 넘어섰다고 들립니다. 최근엔 임영웅이 출연한 이 본족 CF 이 시대 모두의 영웅들을 응원해 이 영상이 조회수 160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. 또 임영웅이 세종 웰메이드 광고에 나서면서 그거 광고 속에서 입은 그 셔츠 판매량이 510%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마무리입니다. 임영웅 인해서 마법 같은 일들이 이제 여기저기서 벌어지고 있는데요. 임영웅 매직, 영웅 효과가 앞으로 어떤 변화를 몰고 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를 기분 좋게 하는 이 영웅 효과가 확대되고 이로 인해서 사회에 미치는 어떤 선한 영향력도 마구마구 뻗어가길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잘 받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